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능 필수 영수 대성마이맥 영어 이영수입니다. 자, 25년 3월에 치루어진 우리 3월 학평에 대한 총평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난도는 상, 최상 수준입니다. 매우 높은 어휘 난도, 복잡한 구문 수준을 보였습니다. 이거 약간 현역들만을 데리고 간 귀여운 3월 모의고사라기보다는 6구 수능 수준으로 이번에 출제가 되었어요. 그래서 평상시에 진짜 영어를 꾸준히 하고 막 모의고사도 많이 풀어보지 않았으면은 이번에서 약간 처참한 점수를 받았다? 네, 정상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특히 이게 어느 정도 난도 이상을 넘어가면 논리 싸움이거든요, 수능 영어가. 이게 지문 전체를 다 이해하려고 하면은 망해요. 그냥 앵스러운 말에 막 집착해가지고 이게 뭐지 하면서 뜯고 막 그게 자꾸 잔상이 남고 그러면 안 되고, 앵스러운 말이 나올 때 과감하게 뒤에 이어지는 부연과 쉬운 설명을 통해서 아 해나가면서 지문 핵심 이해하시고 가야 됐습니다. 근데 이거를 다 하나씩 붙잡고 있었으면 시간도 너무 오래 걸렸고 실패했을 가능성이 크다. 그럼 뭘 해야 되느냐? 잘 들어요. 각 문장의 정확한 해석보다는 답으로 가는 핵심 사고, 답으로 가는 논리에 집중을 했어야만 합니다. 구체적으로 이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특히 개념 간의 관계를 나타낸 표현들을 여러분들이 잘 보셨었어야 돼요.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부분들, 즉 이 어려운 모의고사, 이 3월 모의고사를 뚫기 위해서 필요한 모든 내용들을 이미 선생님의 커리큘럼에서 다 다루었다는 겁니다. 자동암기 단어장에서부터 시작해서 파운데이션, elevation에 이르는 문제풀이 강의에서 이 모든 걸 다 다뤘어요. 그래서 제가 해설 강의를 통해서는 어떻게 이게 직결되어 있는지 선생님의 수업과 이런 것들 하나씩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세요. 일단 오답률 이렇게 top 10이 있는데 마지막에 좀 보는 걸로 하고, 이번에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논리관계를 잘 파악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냥 아, 이 지문이 무슨 뭐 철학에 관련된 거고, 여러분들 이게 노베들은 자꾸 키워드 독해를 해요. 아, 철학 얘기하고, 그 다음에 뭐 응용과학 있고, 그 다음에 뭐 물리 있고, 어쩌라는 거지? 선택지 보면 다 그런 말로 도배돼 있어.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하게 봐야 될 건 뭐냐면 detach A from B. 과학은 자신을 떨어뜨린대. 철학적 기반으로부터. 아, 그럼 철학 기반이랑 과학은 이제 상관이 없는 거구나. 과학과 철학의 분리. 그리고 shift to, 뭐뭐로 바뀌었대. 뭐뭐로 바뀌다. 그 다음에 derive A based on B 했을 때 결과를 얻어낸대. 뭐에 기반해서? 물리적인 원칙에 기반해서 결과를 얻어낸다. 이렇게 해가지고 뭐 선택지 길지만 결국 아, 물리적인 거에 기반해서 결과를 얻어내는구나 라는 딱 인과관계를 잡아야 돼. 개념 간의 인과 선후관계. 이게 그리고 그래서 마지막에 얘기한 거 밑줄 뒤에 있는 거랑 완전 똑같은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단순 기계적 해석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렇게 간단하고 단순하게 이 필자가 말하고자 하는 키워드 간의 관계를 파악해내는 것, 이것이 너무너무 중요했습니다. 21번에서도 23번에서도 34번에서도. 그러니까 네가 지금 주제도 안 되는 이유는 키워드를 못 잡아서가 아니야. 어? 이 관계 표현들에 주목을 해야 된다라는 거지. 그럼 이 관계 표현이 어디에 있느냐? 이 파운데이션, 인과 단원에 있고, 그 다음에 자동암기 단어장에서 이 논리적 관계, 이 별거 없어. 논리적 관계라는 건 등호, 재진술, 대립상, 대조, 인과. 이 정도야, 이 정도. 이런 것들을 선생님이 파트 3에 다 모아놨기 때문에 그 단어장 하나랑 파운데이션 딱 들으시면 이런 것들에 대한 해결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무턱대고 그냥 단어 구문 공부하면 안 되고 이렇게 전략적으로 제대로 된 단어장 그리고 제대로 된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글의 핵심을 이해하는 걸 연습을 해야지 이런 문제를 맞출 수 있다는 거예요. 알겠어요? 좋아요. 두 번째, 빈칸 유형 정보. 32, 33번이 지문이 복잡해. 전부 해석하려고 하면 까다로웠어. 근데 선생님이 엘리베이션에서 뭐라고 했지? 아, 이거 빈칸, 지문이 아무리 어렵더라도 빈칸 문장이 요구하는 바에 집착하라고 했어요. 빈칸 문장이 요구하는 바만이라도 지문에 찾아 써라. 그래서 그거를 잘 한 친구들은 어려웠겠지만 답을 맞출 수 있었을 거야. 32번 같은 경우 보자. 빈칸 문장이 요구하는 바가 우리가 무엇하지 않는지야. We can never 빈칸. 우리가 무엇하지 않는지. 바로 위에서 우리는 알지 못한다고 했어. 이 인식이 무엇인지. 이게 우리가 안 하는 거잖아. 알지 못하는 거. 남들이 나를 보는 인식. 그거 알지 못한다. 이 말 그대로 딱 써주면 된단 말이야. 그래서 문제를 쉽게 맞출 수 있는 것이고요. 또한 심지어 우리 엘리베이션에서 소재가 이번에 적중돼 버렸어. 우리가 33번 친구들이 읽으면서 굉장히 까다로웠죠. 특히 정답이 나오는 size constancy, 아 size constancy, 뭐 크기의 불변성, 이 불변성이란 말에 학생들이 되게 어려워한단 말이야. 그런데 우리 엘리베이션에 color constancy 나와버렸잖아요. 그래서 와우, 그냥 열심히 주간지 공부하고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하면은 그냥 빈칸도 그냥 풀릴 뿐더러 심지어 이렇게 소재까지도 너무나도 기적처럼 겹쳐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큰 도움을 받았을 겁니다. 네, 배웠던 그대로 다 풀려요. 음? 다음 36번 순서도 사실 이게 이제 순서 풀이법이 어려워서 어려운 게 아니거든. 이번 순서는 여기 지금 박스가 간단한데 언어가 뭐와 같겠냐. 만약 언어가 어떠한 단순화나 일반화를 만들지 못한다면, 그럼 단순과 일반화를 만들지 못한다는 건 뭐야? 부정어 처리하면 언어가 졸라 복잡하고 언어가 일반화의 반대말 뭐야? 미시적이고 구체적이라는 거야. 그렇게 딱 개념을 잡아야지. 그러려면 이제 일반화라는 단어를 잘 알고 있어야 되는데 이것도 자동암기에서 세상에 두 번이나 다뤘어요. 왜냐면 기출 24학년도 9평 39번, 그 다음에 22학년도 수능 40번에 이렇게 나왔으니까 선생님이 이렇게 그림까지 그리면서 설명한 거 아니야? 응? 제너럴의 반대말은 specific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하나하나 하나 뜯어보는 게 specific이고 이거를 다 아우르는 거, 대강의 이게 제너럴이거든. 언어라는 거 원래 이제 모든 걸 이렇게 아울러서 labeling을 하는 거잖아. 근데 그게 아니면 어떻게 하겠냐? 아, 그럼 언어가 이렇게 디테일하게 모든 거를 다 복잡하고 구체적으로 설정한다면 어떻게 되겠는가? 라는 상황을 딱 잡고 나면 그 뒤에 그냥 자연스럽게 다 이어져 버려요.
그래서 순서 유형 정복도 결국 이런 순서 풀이법 굳이 언급하지 않게 너무나도 이제 배운 대로 그냥 다 풀리지만 사실 그 기저로 들어가면 이런 어휘력까지 여러분들이 강의에서 선생님이 수업을 통해서 이미 습득을 했다면 너무 쉽게 풀 수 있다. 38, 39. 문제 너무 좋아. 이번 것들 허접한 문제가 아니야. 선생님이 elevation에서 정말 학습 목표 중에서 조금 상위로 다루는 최근의 트렌드들, 그리고 이제 중요한 주목해야 될 포인트들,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었던 아주 좋은 삽입 문제. 왜 좋냐? 삽입이 쉽게 나오면 그냥 such 플러스 명사 앞에 가리키는 거 없고 그렇게 해가지고 풀려버리는데 그런 문제들이 아니었어. 그런 허접한 문제들이 아니었고, 일단 38번 같은 경우도 지금 여기 총평에 별로 없는데 38번도 딱 내용의 전환으로 갭을 느꼈어야 했단 말이야. 근데 그 내용이 어떻게 바뀌냐면 선후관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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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념 간의 선후관계. 아까 내가 띠임 첫 번째로 알려줬던 거 있지. 3번 앞에는 감정이 먼저 있고 타고난 감정이 있고 innate, 그 다음에 우리가 언어를 붙인다고 했어. 3번 뒤에서 이거의 증거로 우리는 어떤 언어를 알기 전까지는 감정을 구분할 수 없대. 그럼 그건 무슨 말이냐면 언어를 알아야 감정을 구분한다는 거거든. 그래서 앞에 거는 감정이 먼저고 언어가 나중이라고 했어. 근데 뒤에는 갑자기 언어가 먼저고 거기에 이제 감정을 구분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와서 선후관계가 완전히 달라진단 말이야. 개념 간의 선후관계가. 그거를 보여주는 어떤 부사절, 그거를 보여주는 특유의 어휘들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어야지 38번을 풀 수가 있다라는 거죠. 오케이? 39번은 또 어때? 39번도 뚜렷한 시그널이 없어. 갭이 없어. 그럴 땐 박스에 주목해야 되는데 이 박스에서 요 부사어, 요게 이제 포인트였지. 시간의 나머지에는, 다른 시간에는 이란 뜻이야. 그래서 여기 전환이 된다고. 전환이 되면서 motivational goals가 우리의 어떤 사고 과정을 왜곡한다라는 게 첫 등장이에요. 첫 등장. 그래서 이 전환되는 부분을 찾아내면은 여러분들이 답으로 맞출 수 있는 거지. 근데 elevation에서도 이렇게 부사어를 통한 전환 정말 강조했거든. 그러니까 이런 거를 지금 선생님, 이게 무슨 말이에요? 부사어를 통한 전환이 뭐예요? 이러고 있으면 이 문제를 맞추기가 너무너무 어려워요. 부사어를 통한 전환, 선후관계 이런 것들이 최근 순서 삽입을 지배하고 있는 가장 강력한 기준이라는 것을 선생님이 elevation에서 보여줬고 여러분들이 이제 배운 대로 그대로 풀 수 있을 겁니다. 해설강의 좀 너무나도 명쾌할 거예요. 자, 그리고 다섯 번째 총평, 어법. 어법은 와, 이번에 정말 긴 문장들이 막 연타로 나와가지고 여러분들이 굉장히 어려웠을 텐데 역시 이걸 맞히기 위해서는 진짜 어법에 대한 훈련이 잘 돼 있으면 끝장인데 그냥 선생님이 어법만에 있는 그대로 그냥 출제가 됐어요. 뭐 어렵긴 하지만 길었긴 했지만 늘 출제되었던 이거 동사의 밑줄이면 동사 자리인가 파악 후 그 다음 동사 자리가 맞으면 뭐 봐야 돼? 반드시 수일치를 봐야 돼. 내가 늘 얘기하잖아. 답이 없으면 수일치를 봐야 된다고. 그런 행동 영역, 행동 강령이 정확하게 어법 문제 풀 때 확립되어 있는 친구라면 29번 역시 어렵지 않게 맞췄을 겁니다. 이런 정말 체계적인 알고리즘으로 풀어버리는 어법만 아직도 안 들었다. 그러면 다음 주에 개강하니까 꼭 들으시기 바랍니다. 다음, 결국은 또 어휘력인데 어휘 문제 30번, 41, 장문 제목 어휘 이런 것들 다 여기 30번 어휘 this devotion 있잖아. 야, 또 분명히 이거 너무너무 쉬운 문제인데 이거 D가 있으니까 이거 부정으로 본 사람들 있다. 100%. 이거 전통에 대한 헌신이야, 헌신. 선생님이 자동암기에서 devote A to B, commit A to B, dedicate A to B. 노력과 시간, 돈을 바치다, 주다. 응? 막 그림까지 그려가면서 저리 떨어져가지고 이렇게 막 표를 주는 막 이런 거 생각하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전통에 대해서 부정하는 게 아니라 헌신한다는 거야. 근데 앞에는 헌신이 아니거든. 여기서 주석 어휘로 전통을 파열시킨단 말이 나왔는데 무슨 전통에 대한 헌신이야. 바로 틀렸다는 거 알아야 되는데 네가 devotion을 몰라서 틀린 거야. 자동암기. 단어장 뭐하니? 지금 이거 다 있다니까? 이거 심지어 41번도 봐봐. 제목에 철학 번역이라는 것은 진실을 추구하는 거야. 그것이 있는 그대로. As it is를 파악해야 돼. As it is. As it is도 elevation, leverage 강의에서 그대로 선생님이 알려준 바로 그 표현이 그대로 적중된 거잖아. 그러니까 30번, 41번, 뭐 42번 refuse to 부정사도 다 그냥 적중이 된 거예요. 선생님이랑 함께 성실하게 공부하고 꾸준히 하면은 이게 시험이 상, 최상이지만 어렵지 않게 고득점을 받을 수 있었다. 그래서 저는 정말 자신이 있는 거예요. 뭐에 대해서? 내가 가르치고 내가 확신을 가지고 아이들의 노력을 뒷받침해 줄 때 학생들의 등급이 오를 수 있다라는 자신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정말 갈팡질팡하지 마시고 trust me, 저를 믿으시고 지금 선생님이 준비한 이 수능 영어 정규 커리큘럼, 약점 보완 커리큘럼을 그대로 그냥 따라가시면 되겠습니다. 자꾸 지금 이런 상황에서 지금 내가 봐봐, 노베인데 지금 이렇게 지금 벌써 한 10점 이상이 여기에 지금 달려있는 거예요. 세 문제 아까 뒤에 있는 뭐 38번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논리관계를 나타내는 중요 어휘들을 외우지 않고 그냥 단어장만 외우고 있다. 구문독해만 하고 있다. 성적이 오르겠습니까? 다음 시험에도 똑같아요, 점수는. 그리고 빈칸에 대한 체계적인 풀이법과 훈련이 안 된 채로 그냥 벅벅 풀고 있다? 점수 안 오르겠죠? 그리고 순서, 삽입. 지금 최근 트렌드를 elevation에서 보여주면서 고급지게 이제 문제 풀어야 되는 것들이 있는데 단순히 명시적 시그널이 아니라 정말 선후관계라든지 인과관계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 봐야 되는데 그런 것들에 대해 지금 대비가 되어 있는가? 수능 영어에서 선후관계, 인과관계를 나타내는 중요 표현들이 무엇이 있는가? 내가 배운 적이 있는가? 없으면 지금 이제 고득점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알겠어요? 어법 내가 정리했는가? 아, 지금 다 안 돼 있으면 당연히 점수가 나오지가 않죠. 알겠어요? 좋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총평을 마무리를 할 건데요. 여러분들 선생님 정 커리큘럼 정말 간단합니다. 유배 가는 길, 파운데이션, elevation이에요. 세 개밖에 없습니다. 유배, 파대, 엘베예요. 유배, 파대, 엘베. 끝! 근데 여기 어법이 부족하면 어법만. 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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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동암기는 꼭, 자동암기는 꼭 이렇게 하시면 되고 구문 부족하면 구문 이슈만 하시면 되고. 그래서 아주 심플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중요한 건 영어를 꾸준히 한다. 알겠습니까? 네. 그래서 이 난도가 절대 쉽지 않습니다. 제대로 된 방법론을 가지고 공부하는 자만이 영어에서 우리가 이제 1등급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는 그런 교훈을 얻고 우리가 앞으로 꾸준히 해 나갑시다. 자, 그러면은 총평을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자세한 문항별 해설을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